건강하자 다들. 건강을 위하여.
안녕하세요. 요즘 부부들의 요즘 취미를 소개하는 YouRangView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고성으로 여름 휴가를 떠납니다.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가는 길에 좀 걱정이긴 한데 고성은 왠지 맑을 것 같아요. 저희가 지난, 지지난주에도 양양 가는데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양양 가니까 완전 해가 쨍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큰 산을 하나 넘어가면은 날씨가 맑을 것 같고 저희는 고성 가서 이번에 촌캉스를 즐겨보려고 합니다. 요즘 촌캉스가 유행이잖아요. <laughs> 저희가 섭외해 놓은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촌캉스를 즐기고 내일도 날씨가 좋으면은 또 고성에 패들보드도 한번 타려고 이번에는 고성으로 휴가를 떠납니다. 그러면 한번 가서 저희의 촌캉스 여정이랑 또 여름 액티비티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진짜 멋있다. 와.
와, 뭐야 이거.
울산바위는 진짜 언제 봐도 감동이야.
보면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
어, 이 길도 너무 좋다.
주차를 어디다 하지?
오, 우리 엄마 저기 바로 앞에 있네. 뭐 고양이가 언, 언제 있었어? 완전 새끼 고양이가 있네.
어, 고양이 새끼, 새끼 고양이 두 마리예요?
이야, 너네 뭐야?
와.
말 되게 잘 듣네.
완전 강아지 같네요.
음. 찜질방도 있고. 오, 향기로워. 편백나무 향이.
편백나무로 해서.
와, 와, 포도.
너무 귀여워라.
너무 귀엽다 얘.
삼돌아.
근데 진짜.
만져줘, 만져줘.
아유, 완전 귀여워. 갑자기 이렇게.
장어다.
장어 사왔어요.
민물장어, 민물장어.
맛있어?
어,
민물장어가 맛있다.
아, 시원하다.
시원해?
어. 아니, 위스키 사왔어, 위스키.
아니야.
청아 먹어. 위스키는 나중에 먹어, 나중에.
그래, 찍어야 되는 거야.
아, 찍고 있어요, 지금.
쟤는 열심히 지금 열일하고 있어.
아,
네.
와.
이렇게 모여놓으니까 재밌지?
어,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모이면 좋죠.
우리 며느리가 먼저야, 아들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어머니. 맛있어요? 네. 맛있다 그래. 시어머니가 싸는데. 얼마나 예쁜지 몰라. 먹어. 삼돌이한테 양보하지 말고 너도 먹어. 얘는 잘하네.
오, 새 집을 만들어 놓으셨네, 가스통으로.
여기 있잖아, 여기 공원 타고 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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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신혼여행으로 전국을 돌며 백패킹을 했다는 정민석 장모님 부부.
저희는 오늘 고성에 내려와가지고 완전 장어 구워 먹고 맛있게 놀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오늘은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 <laughs> 집이 있어서 일단 샤워하고 씻은 다음에 밖에 텐트에 설치해 놨거든요. 거기서 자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잤나요, 엄마?
잘
삼돌아, 삼순아. 일로와.
장순아, 잘 잤어?
자, 엄마, 여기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요? 여기는 고성군 토성면.
네.
이모가 소개를 한대.
이게 텃밭 원정대.
이거는 뭐 심었어요? 이거는?
어, 이거는 오이.
오이.
오이가 이렇게 쌍으로 났어, 세트로.
오.
어, 신기하다.
오이 손, 손바닥만 한.
수박이지?
이게 고구마, 고구마 좋아하시니까.
이건 수박이고 고추. 이것 보고 흑고추라 그러거든.
옥수수.
옥수수는 뽑아야 될 때.
이거는 팥이야, 팥.
팥?
호박이 여기 열리죠?
호박 찾아보자. 여기 있다, 호박 있다.
호박이.
어, 집 예쁘다.
여기서 뭐해요?
집도 예쁘고. 아이고, 또 우리 기다리고 있어.
그래가지고
응?
삼순아, 너 촬영하는지 아니?
삼돌이도 지켜보고 있어, 우리를.
어, 강낭콩.
강낭콩도
꽃이 핀 거야. 부추인데 꽃이
부추.
부추, 부추.
피었어. 부추. 집에서 먹을 수 있는 거는 다 자연으로 키우는 거고, 이거는 쪽파를 이모가 이제 쪽파를 심었어, 이거.
쪽파.
와, 이모님 진짜 대단하세요.
비듬나물.
비듬나물.
이게 이게 개두름나무.
이게 개두름나무.
이게는 매실나무야.
매실나무.
이게 대추나무야.
아, 이 대추나무.
왕대추, 왕대추, 슈퍼대추.
음. 우와, 또 따라왔어, 얘네들. <laughs> 계속 따라오네.
너 좋아하나 보다.
이게 아로니아 나무인데.
음. 이 좀 깻잎인데.
깻잎. 약깻잎인데.
약깻잎.
브루, 브루벨리아.
아, 잘 자랐네.
천연.
아로니아 가지고 뭐해? 이걸
이게 주스 갈아서
주스 갈아 마시는
음.
먹기도 하고 혈관에도 좋고.
음. 와, 집에 샤인머스켓을 키울 수가 있구나, 한국에서도.
이, 이 천장이 다 편백나무야.
와, 이 편백나무.
이모 재밌어? 응? 재밌어?
그래가지고 도리탕.
닭도리탕. 와, 맛있겠다. 이모가?
버섯만 산 거야, 버섯만.
버섯만 산 거야? 와.
이거 다 이모가 다 한 거야.
야, 집안에 있어 개구리가. <laughs>
와.
맛있지?
네.
졸으면 이제 더 맛있어.
와. 네.
오, 맛있는 냄새.
이게 진짜 가마솥.
와, 대박이다. 이열치열이다, 이열치열. 지금 한 삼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이 삼, 삼시세끼 찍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에.
이걸 다 하셨는데. 여기 좋은 재료가 다 들어갔어요. 근데 다 키운 걸로. 당근, 감자, 파, 버섯, 어, 그리고 고추. 감사합니다.
모델을 써도 이쁘지요?
자, 와, 여기 바람이 엄청 분다, 우야. 모자 잘 어울리시네요.
빌리지.
앉아 이제.
반찬도 여기도 다 직접 기른.
반찬만 있어도 한 그릇 뚝딱 하겠는데.
그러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와, 가마솥에.
자, 재료 좀 덜 해.
음. 아, 거기다 물을 넣어서 끓이는 거예요? 여기로 이제 불이 떼어지는 거구나. 떼서 연기가 올라가면서 여기가 가열이 되는 거네.
저는 여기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엄마도 좋지? 여기 오면?
커피?
오면 좋지?
네.
커피인가요? 어, 또 커피가 또. 엄마 뜨거워? 어때? 뜨거워?
아, 좋아요.
좋아요.
소나무 한 줌만.
향기가 장난 아니네요.
오.
와, 어우, 뜨겁는데? 아우, 뜨거.
얘 발 다친다.
머리 조심해, 오빠.
와, 근데 냄새 되게 좋다. 뒤에 배경도 너무 멋있는데?
한 줌만. 소나무 한 줌만.
와, 어우, 뜨거.
이, 이, 이거 다 편백나무.
무릉도원이다. 이게 있잖아, 우리가 오빠 캠핑 가가지고 불멍하잖아.
물어. 음,
이 타닥타닥 하는 소리가 그 불멍 소리랑 비슷하다.
음, 타닥타닥하네.
그치? 아, 아, 약간 땀 쭉 빼면 엄청 시원할 것 같은데?
예, 시원하게.
이모, 어머니 한 잔 하세요.
응, 한잔하세요. 시원하게.
장난 아니야.
자, 이모 들어가세요. 조심히. 자, 이모
아침에
<laughs>
들어가세요.
얼마나?
아, 너무 시원해.
너무 좋아요.
들어갔다 나오니까 시원해.
네.
추워, 추워, 바퀴. 자, 짠,
짠!
건배.
짠.
짠.
감사합니다.
아유,
맛있는 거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찜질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laughs>
<laughs> 시원하세요?
그 시원해 좋다.
<laughs> 우리 지금 삼포. 어, 서핑의 메카네, 삼포도.
그러게.
아.
와, 날씨가 진짜 덥긴 하다.
여기도 파도 좋다고 하던데?
와, 위에 바다 색깔이 장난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에메랄드, 에메랄드.
근데 여기 바다가 되게 예쁘다고 그때 사장님이 그랬었거든.
어. 그러니까 여기 바다가 예쁘네. 오.
되게 물이 엄청 맑네.
어, 수질 한번 체크해볼게. 어우, 너무 미지근하다. 후. <laughs>
조개 안 잡히려나?
저게 있을 것 같기도 해. 한번 발로 한번 비벼봐. Nope. 와, 바다 색깔. 구름도 없어. 너무 앞으로 가긴 했다. 뒤로 가야 되는데. 오, 멋있어. 다 무릎을 더 좁히고 가운데 그 손잡이 있는 쪽으로 가야 돼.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되고. 여기 한번 그냥 물에 빠진다는 생각으로. 좋다. 아우, 시원하다. 여기서 찍자 같이. 따누이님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와, 되게 멋있어. 이거 썸네일이야. 되게 멋있어. 와, 운동 되는 거 같아? 운동 되는 거 같아? 팔 아파? 어깨를 써, 어깨랑 전신.
네.
후. 평화로워.
오늘 날씨도 너무 맑아가지고 진짜 놀기 너무 좋은 날씨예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고성에 있는 어 무슨 해변이었죠, 오빠?
삼포해변.
어, 삼포해변이라는 데인데 여기가 물이 되게 맑고 물색이 너무 예쁘다고 그때 들었었거든요. 근데 와보니까 진짜 되게 맑고 물 색깔도 예쁘고 그리고 지금 들어오면 너무 시원해가지고 아, 막 밖에서 엄청 덥다가 들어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laughs>
멋지지 않나요, 여기? <laughs> 나무 장난 아니야. 아, 이 촌캉스 오늘 제대로 경험하네, 우리. 밑에선 고기 굽고 위에서는 캠핑장이고.
라면 끓입니다.
라면
고기는 그렇게 먹었지만 라, 밥은 안 먹었습니다.
라면 끓이면 아이 말도 이쁘게 하냐. 아유, 말도 이뻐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되나?
그렇게 이야기해요.
<laughs>
그렇게 이야기해요.
몇 개 넣었어?
아? 두 개. 너무 매우면은 못 드시잖아. 조금만.
와, 끝내준다. 계란 풀까요? 아니면 그냥 그대로?
어, 계란 넣어야 안 되겠노?
<laughs> 오, 과일을 넣어야 되는구나. 섞으면 안 돼. 아, 진짜?
아니,
다 되지 않았을까요?
아우, 와우.
라면이?
갑자기 성우 여기서 일하고 있어.
자, 맞아, 맞아. 접시 오지 마.
야, 시골 라면.
오케이. <laughs> 총각 선생이 저거.
<laughs> 와, 더워?
어우, 시원하긴 하네.
시원해 여기.
새벽에 시원하겠는데?
응. 어이, 분위기 좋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애교 부리는 거 봐라. 아, 아, 여치도 오랜만이야.
저희 오늘 촌캉스에서 여름방학 이 일차 잘 마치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오늘은 루프탑 텐트에서 자려고 하는데 왜냐면 날씨가 엄청 선선해졌어요. 지금 아직도 서울은 폭염주의보인데 여기는 그래도 좀 선선해. <laughs> 그리고 왠지 새벽에는 좀 추울 것 같아서 그렇긴 한데 어쨌든 시원하게 자려고 여기 일부러 루프탑 텐트로 마당에다가 이렇게 피칭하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그러면 또 내일은 내일의 신나는 일들이 있으니까 빨리 자보도록 할게요. Good night.
야옹아, 뭐해 거기서? 응? 삼돌아, 삼돌, 시끄러 임마. 음.
삶아가지고 무쳐야 돼.
야, 저걸 이렇게 일일이 까는 거야. 음. 안녕.
어. 삼순아, 거기 어떻게 올라왔어? 어? 삼순, 삼순아, 응? 어떻게 올라갔어 거기? 응? 갔다 올게 우야. 아, 조개 잡았습니다. 자, 아이 새끼밖에 없네 여기. 아, 온도가 딱 좋습니다. 뭐 하세요?
도감이요.
<laughs> 뭐랑? 모래랑?
모래랑요.
<laughs> 너무 새, 새끼밖에 없어.
민성아 제발 서먹자.
아. <laughs> 앞으로 이렇게. 얘를 앞으로 빼? 어, 앞으로 빼, 앞으로. 아, 이모들 물에 들어가면 시원한데. 아니, 발만 담그고 있어도 시원한데. 너무 작아, 여기는. 아직. 아, 된장찌개에 고구마 줄거리에, 어우, 야채 한 상이네. 나물무침, 기름나물, 겉절이.
기름나물. 장난 아니고.
<laughs> 우리 이모 정신없이 드시네. <laughs> 먹으면 안 되겠다. 어, 엄청 크다. 사이즈가, 와. 살아있네.
진짜 크다.
이번에 와서 몇 번 했어?
그냥 지금 사월에 와가지고.
아니 아니. 이번에 와서 찜질방 몇 번 했냐고.
지금 와가지고? 아, 두, 한 번.
응?
어제 처음이셨어요?
아니야, 두 번째.
아, 어제가 두 번째.
오늘 세 번째.
아.
수박이지, 찜질방 다.
과연 잘 익었을까?
우와.
잘 익었다.
팍 떨어지네.
진짜 잘 익었네. 그거 써주세요.
오.
아니.
배달 왔습니다.
아이고, 시원하겠다.
아, 아, 이모 여기 놨다.